우와 와! 우와 잠자리 친구들 모두 모여죠네네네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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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우와 하하! 예쁜 잠자리가 잔뜩 왔네. 그러게 아주 잘 익은 고추처럼 빨개서 고추잠자리지 그렇죠? 네 잠자리야 우리가 진 그래요, 우리 모두 같이 윙윙 날아봐요. 윙! 윙윙윙윙 고추장자리 마당 위로 하나 가득 나 자, 이번에는 어디로 날아가 볼까? 윙. 저기! 저기 꽃 위로 가요! 꽃, 꽃, 꽃 어디 있어, 꽃! 어디 있어요! 아하! 좋아요! 그러면 이번에는 엄마, 아빠 꽃 위로! 윙, 윙! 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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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꽃한 자리 마당 위로, 위로 하나 가득 마리 뿡뿡이한테도 날아와 어 오, 그럴까 이번에는 뿡뿡이한테 윙윙 <laughs> 오, 오 깜, 깜, 깜짝이야, 뭐야, 뭐야? 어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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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+, 어, 어. 아. 어, 어, 어.